자, 이곳은 경북 영주시 단산면에 있는 옛날 집입니다. 아, 요렇게 옆으로 창문을 요렇게 내놨네. 요렇게 단산면에 있는 집입니다. 와, 옛날 집이네. 어. 옛날 집. 야. 그런데 이 사랑방 일꾼 집이다. 일꾼 사랑방에 일꾼이 요렇게 살았던가 봐요. 야, 저 기름 보일러 뭐 이렇게 농사 짓는 도구, 와, 이런 데서 옹기종기 모여 살았던 그러한 집입니다. 와, 그래도 뭐 앵글로 요렇게 싹 뭘 해놓고 잘 해놓은 거네. 와, 아, 이건 아주 흙냄새가 팍 나는 게 아주 괜찮다, 집이. 와, 천장도 수리 다 해놓고, 응? 집이 아주 깔씀하고 깨끗합니다. 이런데 이렇게 사람이 살았는가 봐요. 아, 농사 많이 짓다. 야, 이 가마솥에 불 때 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따뜻하게 자라고 요렇게 하는 가마솥. 야, 콩 여덟 말 쑤는 가마솥. 자, 이 곡간입니다. 담배 곡간. 담배 건조장. 와, 안주 담배 건조장이 요렇게로 살아있고, 와, 이거 뭐요, 뭐. 감 따는 장대. 이렇게 큰 걸 어디서 어디 가져왔을까, 이걸. 자, 이렇게 곡간 건조장, 담배 건조장이 있습니다. 나무도 이렇게 많고, 와, 옛날 돌담으로 이렇게, 야, 돌담으로 이렇게 지었어, 농사를. 와, 멋있다. 아, 그 사람이 살고 이렇게.
야.
아니 뭐 집도 뭐 촬영을 합니까?
야. <laughs>
고향무정이 있잖아요.
그럼 이게 영락이네 집이네.
예.
야, 집 좋다. 손질해 놓지요. 응?
이게 부자터라 했어요.
여기가.
예.
아, 여기가 부자터요?
예.
야.
욕심내는 사람이 있었어요. 그 전에.
이걸요. 야.
예. 저 영춘에 그 저기 방간하고 이러는 사람이.
저 손태선.
예.
아, 아, 알아요.
아, 그분은 왜 알아요?
우리가 뭐 모르는 사람이. 손태선 씨가 이거를. 이거 지금 얼마에 내놨어, 이걸?
야, 이걸. 아, 야, 이 위에 집을, 제전에 이 위에 집을 그랬다.
왜 집 부자터요?
예. 뭐, 야, 이것도 부자터라 그랬는데, 모르지 뭐요, 그거는요.
왜 부자터요?
<laughs>
야. 아, 영춘군 방간집이 이걸 탐을 냈구나.
예, 탐을 냈어요.
아, 그 왜 안 팔았어?
모르지요, 뭐, 그거는. <laughs> 맨들 뭐, 알 수가 있어요.
아, 그랬구나. 야, 의풍에도 빈집이 많네, 그죠?
많아요.
어.
예.
빈집 많이.
야. 여기가 영주시래요?
영주씨요.
영주시. 아, 남대리.
예.
예. 야, 그렇구나. 요 뒤에 또 넘어간대요. 한번 가겠습니다, 어르신.
예, 예.
잘 오래오래 사세요.
예.
예. 야, 이거 수리해서 쓰면 참 집 좋겠다. 요. 어? 아, 이걸 탐을 냈다. 이걸 탐을 냈다. 이럴 때 이거 수석이 아니야? 옥석 아니야, 이거?
또 있고 뭐.
한 봐, 쓸 게 있나?
자.
누구?
이제 뭐 영분 정도 안에 거야.
어. 근데 가가 뭔 수석을 이래 했나?
뭐 하면 안 돼? <laughs>
어? 야, 수석을 제대로 했는데 뭐. 어?
요거는 뭐 하면 좋은데 뭐. 이거
이거 빨래줄 하면 좋은데, 매울땅.
다 내지 마. <laughs> 깨끗하고 뭐 이거 없어지고 이러면 못 오게.
야, 집 좋다. 이런 데 싹 수리해서 살아면은, 그지?
그럼 부자터라는데?
아, 그게, 그, 부자터라는 게 이유가 있을까?
그럼 저 집 지갖고 나갔으니 부자터지.
뭘까? 그럼 부자터가 아니지, 그럼.
집 지갖고 아니까 살 수가 없지.
여기서 살아야 부자터. 어?
명당에 살 수가 없지.
명당에?
잘 되면은 뭐 나가지.
와, 경운기. 아, 여도 부자터구나. 와, 멋있죠? 아, 저거 동향이나 남향이나? 부자터는 이게 부자터네. 야, 부자터요, 이거. 왜 짖어, 왜? 일단 이게 부자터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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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와, 참말 부자터네, 이거. 응? 물이 좋네.